안녕하세요. 바보 같은 생각으로 자식을 두 번이나 잃은 한심한 부모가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후회로 가득한 인생을 살고 있는 제가 바로 그 얘기의 주인공입니다. 사랑하는 외동아들을 엄마의 욕심으로 두 번이나 잃었지만 이 미련하고 모자란 엄마를 두고 먼저 떠난 아들은 저에게 새로운 가족이라는 선물을 주고 떠났네요. 대체 외동아들이라면서 어떻게 두 번이나 잃을 수 있는지 앞뒤가 안 맞는 말만 같으시죠? 제 사연 들어보시면 아마 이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몽땅 이해가 되실 겁니다. 처음엔 저조차도 이해가 되지 않는 제 인생이었어요. 여보, 안 돼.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이런 무책임한 사람이 어디 있어. 민준이랑 난 어떻게 살라고? 당신이 이렇게 가버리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우악스러운 성격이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남편을 일찌감치 잃고 실질적인 가장이 되면서 저에겐 책임져야 할 것들이 순식간에 너무나 많아졌어요. 남편은 가슴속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달고 살았었습니다. 심근병증, 유전성 심장질환으로 수술까지 받았지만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면서 격한 감정이나 운동 스트레스를 하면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심장을 갖게 됐죠. 제 남편 역시 이 병으로 46에 돌연사를 하게 됐어요. 어제까지 식탁에서 웃으며 아침 인사를 나누던 남편이 하루아침에 싸늘한 주검으로 돌아왔을 때 심정은 겪어보지 않은 이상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실 겁니다. 하지만 남편의 죽음보다 더욱 충격적이었던 건 이 시한폭탄이 남편의 가슴 속에 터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고 몇 초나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상태로 제 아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다는 사실이었어요. 분명 아들을 임신했을 때 돈이 얼마가 들던 상관없이 받을 수 있는 검사는 모조리 다 받았고 남들은 몇 개씩 학원 보낼 때 전 몇 개씩 병원을 보내면서 아들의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었는데 의사 선생님의 통보는 그야말로 사형 선고와 다름없었죠. 민준아, 너 이번 주에 체육대회 참여 금지야? 엄마가 선생님한테도 얘기해놨어. 너 정말 너까지 잘못돼서 엄마 미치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공부하기 전에 나와서 밥 먹어. 네 밥상 따로 차려놨으니까 따로 군것질 할 생각하지 말고 무슨 일 있으면 방에서 벨 누르고. 그때부터 저도 트라우마와 집착으로 조금씩 제 삶을 갉아먹기 시작했어요. 가장 고통스러운 건 저희 아들이었겠죠. 남편을 앗아간 그 몹쓸 병마가 혹시라도 제 아들까지 데려갈까 싶어서 늘 노심초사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더 좋은 것들을 먹이고 더 엄하게 관리해야 아들을 잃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은 점점 아들의 목을 졸라매게 됐고 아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순종적으로 제 말을 들어주던 아들도 슬슬 반항을 시작하게 됐어요.
송민준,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오늘 엄마가 아무 데도 나가면 안 된다는 소리 못 들었어? 너 지금 빨리 죽고 싶어서 그래? 그래서 재촉하는 거야? 네가 지금 한가롭게 친구들이랑 자전거 타고 다닐 때냐고. 지난번에 병원 가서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 못 들었니? 초기 증상이라잖아. 초기 증상. 그땐 몰라? 너도 네 아빠처럼 심장이 영영 멈춰버리면 좋겠냐고. 엄마, 제발요. 내 인생을 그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사사건건 통제하고 싶으시면 제발 절 어디다 갖다 버리든지 제가 죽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혼자 사시던지 하세요. 그깟 심장 한번 멈춘다고 세상이 멈춰요? 엄마, 난 엄마 집착 때문에 항상 엄마 옆에서 심장이 멈춘 채로 사는 기분이라고요. 제발 나 좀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제 과한 집착이 화를 불렀다고 한다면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런 어긋난 모성애라도 아들을 지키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대학을 졸업하는 내내 그렇게 찰거머리처럼 붙어서 아들을 관리하려고 들었고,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바로 저와 남편이 운영하고 있던 회사에서 일을 시키게 된 것도 언제 잘못될지 모르는 아들은 최대한 가까이에서 케어하고 싶은 마음에서였어요. 하지만 아들은 달랐습니다. 언제든지 제 시야에서 빠져나갈 궁리만 하고 있는 사람 같았어요. 엄마이기 이전에 전 한 회사의 오너였고 아들과는 일적으로도 건강 문제 때문에도 참 많이 부딪히게 됐죠. 아들은 이럴 거면 본인이 회사를 관두고 다른 일자리를 알아보겠다고까지 얘기를 했지만 그렇게 되면 케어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전 아들의 퇴사를 무작정 반대하면서 싸움은 점점 더 심해져만 갔고요. 그러던 중 아들에게 수상한 정황을 포착하게 된 겁니다. 말이 수상한 정황이지 늘 회사, 집, 회사, 집만 반복하던 아들이 어느 순간부터 제 통제에서 벗어난 일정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게 당연한 건데 그땐 왜 그렇게 받아들이기가 힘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너 어디 갔다가 이제 들어와? 연락도 안 받고. 엄마 정말 미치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밖에서 그렇게 함부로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쓰러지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요즘 왜 그렇게 밖으로 나도는데? 너 뭐 어디 여자라도 생긴 거야? 그래, 엄마처럼 내 인생에 사사건건 간섭하는 사람 아니고 당장 내일 모레 내가 잘못되더라도 오늘 내가 한 선택 믿어주는 그런 사람이야. 그 사람 덕에 겨우 숨통 좀 틔우고 살 것 같아. 나 그 여자랑 결혼할 거야. 뭐 결혼? 너 그게 얼마나 사치스러운 소린지 알기나 해? 네가 그런 몸으로 결혼해서 네 식구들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기나 하니? 네 아버지 그렇게 잘못된 꼴을 보고도 너는 결혼 소리가 나와? 넌 그냥 네 행복만 중요하지. 주변 사람들 생각 전혀 안 하는 거지? 어쩜 그렇게 그런 것까지 네 아빠랑 똑같이 닮을 수가 있어?
오랜 시간 동안 남편과 아들의 병간호를 하면서 저도 정신적으로 너무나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어요. 머릿속에서 뭔가 이성의 끈이 탁하니 끊어지기라도 한 것처럼 정신을 놓고 아들한테 험한 말을 쉴 새 없이 쏟아내고 말았죠. 제 얘기를 들은 아들의 얼굴이 충격과 배신감으로 물들어가는 걸 보고 저도 아차 싶어 입을 다물었지만 이미 아들과의 관계는 깨지고 금이 가버려 예전으로 돌리긴 어려워 보였습니다. 방으로 들어간 아들은 커다란 캐리어에 짐을 챙겨 나오더라고요. 그걸 보고 얼마나 기가 막히던지요. 제 눈엔 그게 단순히 아들이 집을 나가는 모습이 아니라 꼭 제 손을 벗어나 어디 전장으로 죽으러 나가는 모습으로 보였으니까요. 기억도 제대로 안 나요. 울고불고 난리를 치면서 못 간다. 너 갈 거면 네 엄마 죽이고 가라 하고 막아섰지만 차갑고 냉정한 표정의 아들은 절 밀치고 현관을 나섰습니다. 아직도 아들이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기억나요. 얼마나 아프던지요. 엄마, 엄마가 한번 잘 생각해봐요. 난 엄마 인생이 너무나 불쌍해서 그래요. 엄만 날 지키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냥 엄마 두려움에 날 가둬두고 싶었던 거지. 그렇게 아들은 말도 없이 나가서 독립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완전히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밤마다 아들이 아는 사람도 하나 없는 어느 낯선 곳에 가서 외롭고 쓸쓸하게 혼자 잘못되어 버리는 꿈을 꿔서 벌떡벌떡 일어나기도 했고 후회로 울부짖기도 했었고요. 지금 와서 창피하고 비뚤어진 모성이지만 사람을 시켜서 억지로 아들을 집에 데려다 놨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성인이 된 어른을 그 어떤 방법으로도 집에 계속 가둬두기엔 역부족이었어요. 어느 날 아침 아들은 다시는 자신을 찾지 말라는 한 통의 편지만을 남기고 정말 거짓말처럼 제 눈앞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저 회장님, 민준 도련님 소식은 아직 없으시죠? 미령아, 지금만큼은 그냥 친구다 생각하고 편하게 얘기할게. 곧 기일도 돌아오는데 정말 아무런 연락도 없는 거야? 자기 엄마 다시는 꼴도 보기 싫다고 그렇게 뛰쳐나간 앤데 자기 발로 살면서 돌아올 일이 있겠어. 가뜩이나 심장도 약한데 어디 가서 잘못되진 않았을 것 같아. 가뜩이나 심장도 약한데 어디 가서 잘못되진 않았으면 다행인 거지. 됐어. 더 이상 얘기하지 말자. 나도 이제 아들 없다 생각하고 가슴에 묻어놓고 살아야지. 비서이자 제 오랜 소꿉친구가 종종 아들의 안부를 물어왔지만 전 정말로 남편의 기일이 돌아오는 대로 아들의 소식은 여전히 감감무소식이었어요.
어디 가서 잘못되지는 않았으면 다행이라고. 부모 자식 간의 연을 먼저 끊고 나간 건 아들이니까 나도 더 이상은 찾지 않겠다. 말론 으름장을 놨지만 그래도 부모 속이 그게 아니죠. 매일같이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아들이 벌써 집을 떠난 지가 4년. 그 사이에 아무런 연락도 없었고 아들의 흔적을 찾는 것도 어느 순간부터 힘들어져서 이민이라도 간 건 아닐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날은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기적들이 잠시 제 삶을 찾아와 머물다 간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일정을 마치고 회사 로비를 통해 내려가려고 하는데 급박하게 회사 밖에서 달려나가는 여자와 부딪혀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옷차림새를 보아하니 저희 회사에서 청소 용역을 하고 있는 여자인 것 같더라고요. 비선 놀라 달려와서 어디 다친 데 없냐, 뭐 하는 짓이냐 소리를 치고 눈물 범벅이 된 여잔 죄송하다고 연신 고개를 숙이면서 사과하기 바빴습니다. 어디 다친 것도 아닌데 됐어요. 뭘 그렇게까지 사과해요. 급한 일이 있어 보이는데 어서 먼저 가지 그래요. 난 정말 괜찮고 혹시 나중이라도 아프면 병원 가면 그만이니까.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회장님 못 알아뵙고 남편이 갑자기 쓰러졌다는 소식 들어서 급하게 가보던 길이었거든요. 죄송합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떻게든지 제가 배상해 드릴게요. 정말 죄송해요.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 뭐하고 있어. 얼른 차라도 불러주지 않고. 부담 갖지 말고 받아요. 나도 남편 아픈 적이 있는 여자라 그 심정 누구보다 잘 아니까 그냥 회사 차원에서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은 뭐가 됐든 도와줄 테니까 편하게 얘기하고 다음에 봐요. 눈물 범벅으로 정신없이 뛰어가고 있는 여자의 모습에서 젊었을 때 저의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남편이 잘못될까 싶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던 제 모습이요. 안쓰럽고 애처로운 마음에 비서를 시켜 차 한 대를 불러줬고 이상하게 그 여자가 회사를 떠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마음이 쓰여서 여자에 대해 물었습니다. 뭐 하는 사람이냐, 남편이 어디 아프냐 하고요. 언제부터 저런 사람들한테 곁을 두고 신경 쓰셨다고 그래요. 그냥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흔한 청소 노동자일 뿐입니다. 그날 택시까지 불러주셨으면 할 도리 다 한 것 같은데 미담이 필요하면 어디 다른 데다 기부라도 좀 하지 그러세요. 그렇게 여자와 있었던 일이 단순한 에피소드가 되고 머릿속에서 잊혀져 갈 무렵 또 한 번 우연히 회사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는 상조의 글을 보게 됐고 그곳에서 저와 부딪혔던 그 여자의 남편의 부고 알림을 보게 됐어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하니까 정말 그때 잠깐 부딪혔을 뿐인데 왜 이렇게 마음이 쓰이나 의아하더라고요.
그 여자 이름이 서정연이라고 했지? 보아하니 남편이 몸이 많이 안 좋아서 고생을 계속하고 살았던 눈치던데. 가만, 남편 이름이 이게 뭐야? 우리 민준이랑 이름이 똑같잖아. 세상에 어떻게 이런 우연이 다 있어. 남편의 병간호를 하고 있다는 말에 마음이 쓰여서 이름 정도를 기억하고 있었는데 회사 홈페이지 부고 알림에 올라온 그 여자 이름이 눈에 띄어 우연히 클릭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남편의 이름에 제 아들의 이름이 떡하니 적혀있는 게 아니겠어요. 처음엔 제 아들일 거라 생각조차 하지 않았었죠. 워낙 흔한 이름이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요. 화환을 보내고 고민을 하다가 결국 장례식장에 가기로 했습니다. 내가 가는 게 그림이 영 이상해 보이려나? 아, 그래도 내 두 눈으로 확인을 해야겠어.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쩐지 마음이 계속 쓰이는 여자야. 얼굴 한번 더 보고 온다고 나쁠 건 없을 것 같아. 미령아, 널 어떻게 말리겠니? 알아보니까 2살 난 딸도 하나 있다고 하더라. 앞으로 그 앤 또 혼자서 어떻게 키울 모양인지. 젊은 여자가 참 안 됐지 뭐. 남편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던 제 처지와 어쩐지 비슷한 것 같아 안쓰러운 마음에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전 결국 장례식장에 직접 조문을 가자고 결심을 하고 걸음을 옮겼습니다. 남편과 회사를 차린 이후로 임직원들의 소식이 아니면 결혼식이든 장례식이든 직접 자리를 한 적이 없었는데 회사에서 청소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의 장례식까지 찾아간다는 것이 이례적인 일이긴 했죠. 제가 장례식장에 도착해서 방명록을 쓰고 있을 때 사람들의 웅성거리면 조금 미안해지기도 했어요. 괜히 받지 않아도 될 주목을 받게 하는 것 같아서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장례식장에 먼저 들어가서 상황을 설명하겠다고 했던 제 비서가 사색이 돼서 장례식장 밖으로 뛰쳐나와 절 찾는 게 아니겠어요? 뭐 못 볼 거라도 봤나 귀신이라도 본 건가 싶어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파랗게 질린 얼굴로 입술까지 덜덜 떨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안에 들어가서 뭘 보게 되더라도 절대 놀라지 말라고요. 왜 그래 정말. 아, 귀신이라도 본 거야? 내가 생판 모르는 사람 장례식장 와서 놀랄 게 뭐가 있다고. 왜 전에 민준이라도 왔어? 그게 미령아, 일단 네가 좀 빨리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다.
대답을 하지 못하는 친구의 말에 놀라서 얼른 자리를 박차고 장례식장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절대로 안에서 무얼 봐도 놀라지 말라는 친구의 신신당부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처음엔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아들과 헤어진 슬픔에 정신이 나가서 이제 헛것까지 보이는 건가 싶었습니다. 장례식장 한가운데에 놓여진 영정 속엔 벌써 몇 해 전에 집을 떠나버린 제 아들 민준이의 사진이 떡하니 있었으니까요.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민준이가 왜 저기 있어? 누가 우리 민준이 사진을 함부로 저기 갖다 쓰냔 말이야. 서정현인가 그 여자 어딨어? 당장 내 눈앞에 데려다 놓으라 그래. 어머님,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얼굴 뵙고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네요. 저 이 사람 처 서정현이라고 합니다. 장례식장에 오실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어머님은 누가 당신 어머님이라고. 아니, 이게 대체 다 어떻게 된 일이야? 그럼 지금 품에 안고 있는 그 애가 내 손녀딸이다 이 말이에요? 아이고, 기가 막혀. 아니, 세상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디 있냔 말이야. 내 아들이 어떻게 저기 들어가 있냐고. 그래도 어디에서 아들이 살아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항상 자기 목을 올가매는 엄마 손아귀에서 벗어나 그래도 조금은 행복하게 잘 살고 있을 거라고 그렇게 굳게 믿고 있었는데 몇 년 만에 다시 본 아들의 얼굴이 영정 속에 들어가 있으니 미치기 일보 직전이었죠. 당장이라도 정신 놓고 쓰러지려고 하는 절 부축해서 작은 방으로 들어간 며느린 그동안 제가 알지 못했던 제 아들과의 얘기를 시작했어요. 민준 씨랑 저 회사에서 만난 지 꽤 오래된 사이였어요. 저한테 어머님 얘기 참 많이 했었고요. 정말 강인하신 분이고 멋진 분이시라고요. 그래서 평생을 자기만 바라보면서 사시는 게 너무나 죄송스러울 정도로 그 정도로 멋있는 분이셨다고요. 아마 민준 씨가 집을 나오겠다고 결심했던 거 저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 병 때문이었을 거예요. 어머님은 아마 모르고 계셨겠지만 그 사람이 이미 집을 나올 시점에 저 뱃속에 저희 딸애가 있는 걸 알고 있는 상태였고 민준 씨는 병세가 악화돼서 혼자 몰래 병원 진료 받으면서 약을 먹고 있던 시기였어요. 그 비밀을 저한테만 털어놨고요. 어머니를 또 같은 이유로 괴롭게 할 수 없다고. 죄송해요. 진작 말씀드려야 했는데 저도 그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느라 그랬어요.
아, 이 미련한 자식. 내가 지 아버지 그렇게 떠나보낸 걸 뻔히 알면서도 엄마 가슴에 또 대못을 박을 수가 있냔 말이다. 말을 했어야지. 말을 했으면 어떻게든 살려낼 방법을 자꾸 또 찾아서 이 지경까지는 안 왔을 텐데. 아이고. 어머님, 제발 그 사람 너무 원망하지 말아주세요. 그 사람 마지막까지 그거 걱정하다 갔던 사람이에요. 어머니가 자기 미워해야 자기 놓아줄 수 있다면서 그래서 자기가 나쁜 놈 하겠다고요. 그래야 훌쩍 떠나버려도 언젠가 세상에서 떠났다는 걸 알게 돼도 본인 어머니가 덜 아플 거라면서요. 그 사람 마지막까지 어머님 생각하다 갔어요. 죄송해요. 더 일찍 찾아뵙고 말씀드리지 못해서. 저도 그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지켜주고 싶었어요. 그제서야 아들의 진심을 알게 된 전 그 자리에 주저앉아 오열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항상 아파서 소외되어 있는 아들이 신경 쓰여서 제가 아들을 챙겼을 동안 반대로 아들은 아픈 자신 때문에 늘 매여서 살 수밖에 없는 엄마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었던 겁니다. 비록 그 사랑의 화살이 서로의 과녁에 정확하게 닿을 수는 없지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은 한순간도 변한 적이 없단 사실에 미안하고 또 고마워서 아들의 영정을 끌어안고 그제서야 눈물을 쏟을 수밖에 없었죠. 미련한 엄마 밑에서 태어나 이렇게 외롭게 세상을 떠나게 된 아들에게 어찌나 미안하든지 이제서라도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돌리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어머님, 아이 한 번만 안아주세요. 민준 씨 딸이에요. 지아야, 할머니한테 인사드려야지. 민준 씨가 늘 저희 딸은 어머님 닮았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입버릇처럼 말했었어요. 장례식장에서 흐느끼며 아들의 관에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는데 며느리가 제 품 안에 손녀딸을 안겨줬습니다. 정말이지 아들의 어렸을 때 모습과 꼭 닮아있는 손녀딸을 품에 안으니까 그제서야 늦은 후회가 밀려오며 정신이 차려지더라고요. 이미 아들을 두 번씩이나 잃었지만 더 이상 가족들을 잃을 수는 없겠구나. 어쩌면 이게 아들이 떠나기 전 나에게 마지막으로 준 기회일지도 모르겠구나 하는 사실을 말이에요. 오열을 하면서 아들의 관을 쓰다듬었습니다. 민준아, 정말 미안하다. 엄마가 겁이 너무 많았어. 우리 아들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우리 아들은 조금만 더 오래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엄마 욕심에 너를 이렇게 보내버렸네.
제발 다음 생엔 엄마 자식으로 태어나지 말자. 응? 더 다정하고 따뜻한 엄마 밑에서 행복하게 살아. 알겠지, 우리 아들? 애통한 마음으로 아들을 보내는 제 모습을 보고 장례식장 안에 있는 사람들도 전부 다 눈물을 쏟았어요. 며느리는 어느새 제 옆으로 다가와 그런 저의 손을 꼭 붙잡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어머님 가족은 자기가 하겠다면서요. 어떻게 보면 자기 남편을 잃게 만든 것 중에 제 몫도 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이 올곧은 눈으로 절 바라봐 줄 수 있을까 고맙기만 했습니다. 한 번도 뵌 적은 없었지만 민준 씨한테 어머님 얘기 들으면서 어머님 며느리라는 자부심, 제 아이가 어머님 손녀딸이라는 자부심으로 살았어요. 어머님께서 받아만 주신다면 저희 다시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모자라지만 열심히 해볼게요. 아이고, 정말 고맙다. 정말 고마워. 남편 잃고 혼자서 애 키워야 하는 마음 내가 누구보다 더 잘 알아. 내가 너만큼은 살면서 다칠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너랑 우리 손녀딸 돌봐주마. 우리 민준이도 엄마한테 마지막으로 그 역할 하라고 너희들 보내줬나 보다. 그렇게 며느리와 손녀딸을 품에 꼭 끌어안고 새로운 가족이 될 준비를 했어요. 왜 그동안 그렇게 쫓기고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으로만 살았을까요? 모자란 게 있으면 받아들이고 인정했으면 이렇게 마음 편히 살 수 있었던 것을 말입니다. 전 이제 그렇게 아등바등 살던 시절을 모두 내려놓고 회사에선 아직도 엄한 회장이지만 회사 밖을 나오는 순간 다정한 시어머니, 다정한 할머니가 되어 집으로 돌아갑니다. 며느리도 아들을 잃은 슬픔을 하루라도 빨리 치유해 주려는 듯이 딸처럼 살갑게 굴면서 절 대하고 있고요. 말도 안 되는 모습으로 재탄생한 가족이지만 이건 역시 가족 아니겠어요? 앞으로도 죽는 날까지 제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볼 것을 하늘로 떠난 아들에게 맹세하면서 사연을 마무리해보고자 합니다. 다들 곁에 있는 가족의 소중함을 항상 느끼고 생각하면서 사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